오늘은 8월 21일 수요일입니다. 간밤에 미국 주식시장이 숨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뉴욕 증시 3대 지수가 6거래일 만에 동반 오름세를 멈추고 폭락을 한 것입니다. 지수 종가를 살펴보면 다우 지수가 0.15% 내리고 S&P 500 지수가 0.20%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지수도 0.33% 떨어지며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S&P 500과 나스닥은 상승세가 연속 8거래일 만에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간밤의 약세 분위기는 현지 시간으로 하여금 금요일부터 열리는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속도를 조절하는 차원이라고 풀이가 됩니다. 잠시 쉬어가는 하루가 될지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엔비디아는 시가총액 2위 자리를 내주었습니다. 이제 미국 시장 총액 3위까지의 순위가 하루 만에 원위치로 돌아갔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주가가 0.78% 상승한 반면 엔비디아 주가가 2.12% 하락하면서 주가가 떨어질 만한 특별한 이벤트는 없었는데 어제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어 그 부담감 때문에 조정을 받은 걸로 보입니다. 엔비디아는 전날까지 6거래 연속으로 상세를 연출한 바 있고 시가총액의 경우에는 간밤 종가 기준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시가총액이 3조 1,600억 달러로 불어나면서 2위 자리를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는 300억 달러 차이로 시가총액 3위로 밀려났습니다. 또 시가총액 1위 자리에는 애플이 굳건하게 지켰습니다. 애플 주가가 간밤에 0.27% 오르면서 시가총액이 3조 4,400억 달러로 늘어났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런저런 말이 많았던 넷플릭스 주가 역대 최고치를 찍으며 넷플릭스 주가가 6거래 연속으로 상승하면서 결국 역대 최고치를 기록해 주었습니다. 간밤 장중에만 3% 넘는 급등세를 보이다가 최종적으로 1.45% 오르며 주가는 올해 들어 현재까지 43%가량 오르면서 넷플릭스가 상장돼 있는 나스닥 지수 상승률을 뛰어넘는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넷플릭스 시가총액은 종가 기준 3천억 달러를 우리 돈으로 4천조에 육박하면서 이제 올해 들어서만 12조 원 가까이 늘었고 지금 시가총액 순위로 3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넷플릭스의 최근 상승세는 오징어 게임 2 같은 인기 시리즈 속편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됐다고 보입니다. 이제 넷플릭스의 올해 광고 실적이 작년보다 2.5배 늘었다는 소식에 간밤에 전해져 주가 상승세를 부채질하였습니다. 오징어 게임의 영향력은 확실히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지수에 넷플릭스 이 회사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장기로 가져가야 할 미국 빅테크 기업, 가장 안전한 미국 지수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의 하락, 며칠 사이에 극심한 공포스러운 변동성, 앞으로 또 찾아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럼 그때는 정말 다시 싸게 살 수 있는 저가 매수 기회구나. 다시 주가가 내려앉는다면 더 많은 용기를 내야 합니다. 지금의 주가도 3년, 5년, 10년이 지나고 나면 지금 이때가 정말 싼 주식이었구나, 저가 매수 기회였구나 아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껄무새가 되지 않기 위해서 가장 좋은 매수 방법, 분할 적립식으로 매수 방법을 해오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 떨어지면, 고점 대비 10% 떨어지면 조정장, 고점 대비 20% 떨어진다면 약세장. 다들 알고 계시죠? 이럴 때 정말 욕심을 부려서 더 많은 주식을 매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하락장이 오면, 이런 약세장이 오면 매수 버튼에 손이 나가지가 않습니다. 공포의 하락장이 온다면 정말 다른 시기보다 더 많이 매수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수익률 또한 훨씬 높아지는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워렌 버핏의 정말 유명한 명언이 있어서 공유를 하고 가겠습니다. 워렌 버핏은 남들이 탐욕스러울 때는 공포를 느껴야 하고 남들이 공포에 빠져 있을 때는 탐욕을 부려야 한다. 이 이야기는 앞서 제가 다 이야기한 내용입니다. 주가가 많이 올라서 탐욕스러울 때는 내 자신의 공포를 느끼게 하여야 되고, 남들이 공포에 빠져 있을 때는 내가 탐욕을 부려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주식시장에서 꼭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정말 더 큰 수익률, 더 큰 부자가 되기 위해선 이 말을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시장에 머무르면서 증시 상황에 관심을 가지고 앞으로 올지도 모른 하락장 또 약세장이 온다면 이와 같이 대응하시길 바라봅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좀 더 나은 투자를 하기 위해 오늘도 노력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장기 성공 투자 화이팅입니다.